안녕하세요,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칠백여 세대의 대단지에 있는 신축빌라를 안내드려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굉장히 할인 중이고요. 일 층의 세대 창고와 럭셔리 인테리어의 풀옵션까지 굉장히 빵빵한 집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중부고속도로 광주 아이씨용으로 하남과 성남 접근성이 좋은 현장이고요. 광주 시내 상권인 이마트, 병원, 영화관과 행정타운이 삼 킬로미터 거리에 인접해 있습니다. 주변에 경안천 자전거 도로와 산책할 수 있는 등산로도 인접해 있고 경기 광주역은 자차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굉장히 화사하고 잘 나온 신축 빌라입니다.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영상 내용 나올 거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도 열심히 찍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 광주 초월의 칠백여 세대 대단지 내에 위치한 신축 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지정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지정주차 뒤쪽으로는 개인 창고도 있는데요. 세대 호수가 적혀 있고 우물을 열어보면 굉장히 넓은 개인 창고가 있습니다. 시스템장도 잘 짜놨고요. 전기 콘센트와 코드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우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계단용 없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겠습니다. 그 옆으로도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대 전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의자형 신발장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 나무 무늬의 템바보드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로도 화이트톤 신발장이 거울을 포함해 깔끔하게 세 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요즘 자동문 보기 어려운데 자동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동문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좌측의 중간방과 또 다른 중간방, 좌측 안쪽으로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우측에 엘디케이 구조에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우측으로는 공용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먼저 공용욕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모던한 아이보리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샤워 파티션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화이트톤 타일과 함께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중간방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중간방입니다. 천장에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연한 그레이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모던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 중간방 안쪽으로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앞쪽으로 문을 닫으셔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겠고요. 시스템장 짜셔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침대와 책상 두시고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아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제 중간방 옆쪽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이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천장에는 메인등과 바닥은 강마루로 고급스럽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그레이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서재 및 여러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안쪽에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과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소파 자리 사 인용 이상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넉넉해 보입니다. 그 위쪽으로는 코맥스 월 패드와 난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 벽에는 채광창과 정면에는 발코니 통창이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멋스럽게 실링 팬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 통창 위쪽으로는 엘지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화사해 보이는데요. 엘디케이 구조의 거실과 주방이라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볼게요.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입니다. 이 앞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설치되어 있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입구의 우측 공간도 장식장이 잘 짜여져 있어서 수납 공간도 확보해 놨습니다. 이쪽으로는 냉장고 시스템장이 있는데요. 냉장고장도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과 나무톤으로 설치되어 있고 좌측엔 키 큰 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부장은 아일랜드 식탁과 함께 화이트톤으로 십일자로 되어 있고 우측 키 큰 장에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고급 수전의 와이드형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삼 구 인덕션과 그 위에 후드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넉넉하게 잘 나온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논슬립 타일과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하기 좋겠습니다. 단차 시공 안쪽으로도 속이 깊은데요. 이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높은 수전이 있고요. 냉장고 한 대 더 있으신 분들은 이 앞쪽으로 놓으셔도 공간 넉넉해 보이네요. 다용도실에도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는 나뱅 일 등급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뒤쪽으로 가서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 정말 굉장히 넓게 잘 나왔는데요. 그레이톤 실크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안방 위로도 엘지 시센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 안방 공간입니다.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을 짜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아주 실용적으로 멋스럽게 나온 공간입니다. 기역자 구조로 시스템장을 잘 짜놔서 많은 옷과 짐을 보관하기 아주 좋아 보이네요. 드레스룸에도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좋겠습니다. 반대편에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아이보리 톤의 아담한 부부욕실이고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 되어 있고 양변기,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겠네요. 지금까지 경기 광주 초월에 있는 신축빌라 안내해드렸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집 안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